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일 점 이 혼돈 간단한 후기입니다. 일 점 일 혼돈이랑 난이도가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잘 키운 바람 딜러나 번개 딜러가 있다면 일 점 일보다 더 쉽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일 점 이에 새로 열린 나부 망각보다 훨씬 쉬워요. 블레이드 뽑은 제 본계정은 나부 망각도 풀별로 깨긴 했는데 부계정은 스펙이 낮아서 풀별은 못했지만 혼돈은 그래도 삼십 별을 충분히 할 수 있었죠. 어쨌든 다시 혼돈으로 돌아와서 아마 경원을 잘 키우신 분들이라면 일 점 일 혼돈보다 일 점 이 혼돈이 더 쉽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겁니다. 일 점 일에서는 경원이 심하게 억까를 당했었는데 그때는 제어 불가를 쓰는 몹들도 많았고 번개 저항 가진 몹들도 많았는데 이번 버전은 확실히 줄어가지고 경원 쓰기가 많이 편해졌어요. 카프카 접대 버전이다 보니까 번개 약점도 거의 모든 맵에 다 들어가 있어서 경원 성능이 덩달아 좋게 느껴질 겁니다. 반면에 양자 접대가 끝나서 양자 약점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재래를 꿀 빠는 게 조금은 더 어려워졌지만 어차피 재래 있는 분들은 거의 다 은낭이 있을 거기 때문에 큰 문제는 안 될 겁니다. 이번 혼돈도 역시 좋은 캐릭은 많지만 필수 캐릭은 없다고 생각하고요. 제가 생각하는 일 점 이 혼돈 코어 캐릭은 블레이드, 나찰, 경원 정도인데 이 세 명이 없으면 약간 난이도가 올라간다고 할 수 있겠지만 다른 캐릭들의 스펙을 더 올리면 해결될 정도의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주 혼돈 옵션이 블레이드 접대 옵션이다 보니까 블레이드가 있는 경우는 난이도가 급격하게 내려간다고 보시면 되는데 뭐 잘 키운 블레이드 있으면 오토로도 안정적으로 다 밀릴 정도로 차이가 납니다. 나찰은 뭐 그냥 another level이기 때문에 뭐 존재 자체가 치트키고요. 나찰에 대해서는 더 설명할 필요가 없겠죠. 전체적으로 번개 약점이 가장 많았던 혼돈이었는데 경원이 없는 분들은 카프카를 뽑아 쓰시면 난이도가 확 내려간 걸 체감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예상으로는 저번 혼돈보다 훨씬 더 많은 유저분들이 삼십 별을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굳이 한마디 더 하자면 블레이드 있는 본계정은 너무 편하게 혼돈을 밀었는데 블레이드 없는 계정으로 또 하니까 역체감이 진짜 심하더라고요. 블레이드가 너무 안정적인 캐릭이라 앞으로도 혼돈에서 매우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지만 뭐 나찰급의 필수는 아니니까 굳이 무리해서 가져갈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블레이드 없다고 못 깨는 건 절대 아니니까요. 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혼돈 혹시 필요한 조합이나 아니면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한에서 답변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